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린티컬 상황극을 해볼 건데 맨 앞부분만 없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부분은 루이라는 아이가 잠깐만요. 그 아이 이름이 누구있든가. 그 아이 이름은 라이라고, 라이가 아니라요. 루이.
오.
아, 루이래.
네, 여보세요?
아우.
네.
샤란이라는
센트럴빌 오셨어요?
아이입니다.
아니요, 센트럴빌에서 그 두 동이거든요.
자, 이제 만나보도록 할까요?
앞뒤로.
그럼 고고싱.
아니, 그러니까 첫 번째 그 뭐죠?
응, 안녕 루이야.
아, 주차장 들어가는 그 게이트 있는 데가 하나 있고요.
앞에 부분 루이 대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거 지나면 바로 그 스타렉스 하나 세워져 있을 거예요.
생각이에요. 루이 생각.
예, 앞으로 잠깐만 오시면 주차장 쪽에 스타렉스 하나 세워져 있을 거예요. 그, 예, 쓰레기 버리는 쪽에. 예, 그쪽에다가 주차하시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그게 안쪽에 있는 게 5동이에요.
잠시만요, 여러분. 충전하러
네. 네.
안으로 왔어요. 자, 루이의 대사는요. 루이 생각입니다. 흐흐. 크크. 아, 그냥 레이로 하겠습니다. 레이 신발에 본드를 붙여서 레이 신발에 본드를 붙여서 <clears throat> 레이 신발에 본드를 붙여서 놀려줘야겠다. 크크크. 안녕, 레이야.
아, 네, 사장님.
응, 안녕, 루이야.
전화기가 꺼져 있어가지고
응. 하교 시간. 어? 내 신발이? <laughs> 그거 루이가 신발에 본드해서 네 신발에 붙이던데? 뭐? 루이가? 하... 다음날. 다음 화에서 봐요. 안녕. 여러분, 너무 끝나기엔 아쉽죠?
그러니까 다음 화를 지금 만들어 볼까요? 아니면 내일 만들까요? 내일 하는 것보단 오늘 하는 게 낫겠죠? 다음 화 만들려면 시간이 좀 걸린답니다. 저는 영상 보러 갈게요. 그럼 안녕! 아참! 다음 화 2화에서 보는 걸 예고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날. 어떡하지? 나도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띵동, 띵동, 누구세요? 나잖아. 그것도 모르냐? 야, 넌 근데 어째서 그런 옷을 또 입고 왔냐? 에이, 그냥. 나 고민이 있어. 여러 가지로 왕따를 당하고 있어. 헉, 정말 니네 집 부잣집인데도? 너무 싫어.
딸 뭐해?
어? 안 되겠다. 그냥 내일은 그냥 이거를 신문고에다가 올려버려야겠어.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바이바이.